안녕하십니까. 전국민의 인건비가 영원이 되는 그날까지 셀프시공 앤디라이프 앤디맨입니다. 자, 경주에 왔어요. 요즘 경주가 우리 대한민국의 핫한 도시 APEC 정상회담을 한 그곳입니다. 문화의 도시죠. 자, 오늘 경주 멀리까지 온 이유는요, 우리 그 경주에는 경주 대리점이 있습니다. 우리 그 입체결합블록 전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경주 대리점이 있는데 경주 대리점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엇이 달라졌는지 한번 저희가 한 약 2년 전에 와서 시공을 해드렸어요. 다 없어졌어요. 어디 갔지? 여기에 파이어 피트도 만들고 여기 이제 담장 형태도 만들고 뭐 호미거리도 만들어 놓고 재미나게 이렇게 표현을 해봤는데 싹 이사를 가버렸습니다. 어디 갔을까요? 네. 이쪽에 보니까 그때 사용했던 것들을 재활용을 하셔서 이 담장 형태로 쭉 전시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뭐 결합에다가 빼는 과정에서 뭐 망치로 치고 그러면서 이렇게 깨진 흔적도 있긴 하지만 이 뒷면이기 때문에 그래 큰 상관이 없을 것 같고, 여기 이제 땅속에 근입됐던 거는 흙이 그대로 묻은 상태에서 다시 시공을 했다. 이게 되게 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기존에 어떤 제품이나 여러 용도로 시공을 한 다음에 이거를 그 리뉴얼을 할 경우에는 기존 제품은 다 깨서 버려야 돼요. 그게 폐기물이 되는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레미탈을 치고 이걸 완전히 고착을 시켰기 때문에 다 깨서 버리는 것도 일이고 그 폐기물 버리는 것도 돈입니다. 우리 거는 그대로 잘 빼서 이렇게 재사용이 가능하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시공했는지 한번 봐드릴게요. 지금 높이가 좀 꽤 높아요. 160cm, 160cm인데 여기는 지금 한 줄로 했었어요. 왜 그러냐면 담장 형태라 토압이 없기도 하고 전시 공간이기 때문에 한 줄로 이렇게 시공을 하셨는데 일반 우리 고객님들께서 집 담장으로 시공을 하신다고 하면은 약 1.4m 구간마다 부벽을 이렇게 중간중간 보강을 해주셔야 튼튼해요. 자, 부벽이 어떤 거냐, 이겁니다. 중간중간에 끼어져 있죠, 그죠? 요게 부벽이에요. CCTV 파이프를 박으셨는데 여기 중간에 홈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이렇게 나무 조각으로 이 홈을 이렇게 견고하게 박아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 파이프가 여기 이 부벽 안으로 들어가서 저 밑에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이 구간에는 훨씬 더 튼튼하죠. 자, 여기 같은 경우 부벽을 안 하고 이 파이프를 지금 박아서 이렇게 지금 출입문을 지탱해주는 기둥인 것 같은데, 이 가운데다가 이걸 박아서 이게 기둥 역할도 해주면서 이 옹벽을 지탱을 해주고, 자, 이 앞에 보시게 되면 요 이제 기둥을 받고 여기에 이제 바퀴를 달아서 요 지름물을 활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요거까지 해놨는데 흔들림이 없이 아주 튼튼하게 안정적으로 잘 시공을 하신 것 같아요. 이쪽은 요 마감형 앞에 둥근 부분이 있는 게 마감형, 요거는 기본형. 그래서 마감형과 기본형을 디자인을 해서 담장을 시공을 하셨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지금 물결 모양으로 했고, 예전에 이제 보여드리면 여기에 이제 화분 같은 거 올려놓거나 여기 데코레이션 같은 거 이렇게 해놓는데 그런 용도로 사용했던 그런 블록 형태의 디자인을 하셨. 자, 요게 한번 보실게요. 요 뒷면에는 기본형을 끼고요. 기본형 앞에다가 디자인 블록, 요 디자인 블록, 요 브라운 블랙 패턴을 사용하셨고, 그래서 디자인 블록을 이렇게 앞에 끼셨어요. 디자인 블록은 장당 판매 단위가 아니라 1m 1m 회배당 판매 단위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본형 앞에다가 디자인 블록을 이렇게 결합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 디자인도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고 지금도 이 디자인으로 뭐 화단이라든지 담장을 시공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이쪽은 패턴이 마감형, 기본형 2개, 마감형, 기본형 2개 이렇게 해서 지그재그로. 자, 요즘에 그 핫하죠. 우리 아트블록, 드디어 이제 아트블록 출시 이후에 판매가 시작이 된 지 불과 몇 개월 안 됐어요. 그런데 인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또 내년 봄쯤에는 아주 대박이 날 것 같아요. 지금도 많이 찾고 계시고요. 자, 지금 요 아트블록과 여기에는 요 중간에 낀 거는 담장 블록으로도 활용을 하고, 요거를 한 줄로 쭉 꼈을 경우 틀밭 블록으로도 많이 활용을 합니다. 자, 요쪽 한번 봐보실게요. 여기는 담장 중간에 담장 블록을 껴서 이렇게 담장을 만드셨고, 이쪽 부분은 아예 그냥 아트블록으로 도배를, 회색과 적색, 브라운, 블랙 이렇게 총 4가지 색상이 있어요. 기존에 이제 콘크리트가 지금 기초가 있기 때문에 이 위에다가 잘 기초를 잡아서 올리셨고, 여기 같은 경우는 콘크리트 위에다 할 경우에는 레미탈을 뿌리고 그 위에다가 요걸 기초를 놨을 때 나중에 물을 뿌려주면 양생이 돼서 콘크리트 기초와 딱 붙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훨씬 더 튼튼하게 담장의 역할을 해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쪽은 회색으로 했고 아주 특이할 만한 모습이 보입니다. 여기는 딱 봐도 뭘까요? 여기 경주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 문화의 도시 경주. 대한민국의 상징 태극기가 <laughs> 있는데 사장님께서 우리 태극 모양과 그 다음에 건곤감리 요 검정색으로 네 군데 포인트를 두셔갖고 여기만 딱 봐도 누가 봐도 아, 태극기 모양을 표현을 하셨구나. 자, 요거 회색으로만 했는데 요게 이런 담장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거를 가지고요, 이 아트블록을 가지고 산소 뒤에 그 산소 뒤에 그 활개라고 하나요? 예, 딱 산소 지금 요 보이시죠? 요 자료. 야, 이거를 했는데 너무 시공하신 분도 그렇고 그걸 의뢰하신 분도 그렇고 너무 만족해 하시는, 아주 120% 만족해 하시는 그런 현장을 저희가 이제 얼마 전에 경험을 했는데, 요걸 가지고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기둥으로 이게 이제 마감형을 중간에 꼈네요. 마감형을 꼈는데 이 아트블록과 이 아트블록 사이에 마감형을 끼는 게 조금 쉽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에 아트블록에 여기 튀어나온 부분하고 약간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쉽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 추후에는 이 아트블록 이 튀어나온 부분을 이렇게 약간 들어가게 생산을 해서 기본형과 마감형하고도 결합이 잘 되게끔 개선을 하겠습니다. 현재로는 되긴 되는데 조금 쉽지 않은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우리 기존에 시그니처, 대리점 시그니처 모델이라고 볼 수도 있죠. 그래서 약간 포토존 개념으로 이렇게 활용을 했는데, 지금은 이 아트블록이나 이런 제품으로 새로운 포토존을 구상을 해서 또 디자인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 20cm짜리 디자인 블록을 껴서 또 이게 밋밋하지 않게끔 포인트를 넣어주신 그런 담장 형태를 보실 수 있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출입문에 들어가는 기둥을 박아서 여기를 보강해 줬을 뿐만 아니라 출입문에 기둥을 세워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게 이제 문주석 딱 들어가는 입구 문주석이라고 하는데, 요 문주석을 우리 아트블록으로 하니까, 그래서 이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지금 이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 아트블록이 이렇게 튀어나왔고 문주석까지 시공을 잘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주 하우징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정말로 건축 자재, 다양한 건축 자재들 여러 가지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어요. 저 보니까 판넬, 방부목, 창호, 사이딩, 목재, 단열재, 펜스, 오일스텐, 징크, 기와 광고해드리는 거 맞고요. 예, 그래서 여기 오시게 되면 경주 특히 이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이곳에 오셔서 또 여러 가지 건축 자재와 우리 입체결합 블록, 셀프 시공 블록을 다양하게 이렇게 샘플 구경도 하실 수 있고 직접 구매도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멋지게 또 새롭게 탄생한 경주 대리점 소개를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에 다른 현장에서 또 멋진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